젊은 나이에 자기 장사를 했었네요. 내 사업을.
아, 네. 좀 어렸을 때 많이 가난해가지고 구로동이 이렇게 많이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지만 저희 집도 쥐가 21세기야.
음, 그쵸.
근데 쥐가 돌아다니는 집에 살았거든요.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싫었어가지고 20대 초반까지도 이게 천장에 이렇게 쥐가 막 돌아다니고 그런 것들이 너무 싫어서 좀 내 장사를 해가지고 빨리 좀 성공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강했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거 하나로마트를 돌아다니면서 이불을 팔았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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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이것도 뚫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2년 정도 배웠는데 직원으로 하면서
예, 예.
사장님들이 좋아하게끔 이제 좋은 자리를 주게끔 제가 정말 직원 할 때 매출을 많이 올려줘가지고 이제 아 무조건 좋은 매장에서 이제 저를 이렇게 찾게끔 이렇게 해서 네, 이제 사업자 내서 3년 동안 이제 했습니다.
음, 아, 음, 음.
이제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아, 아, 전국 다 돌아다니면서.
네, 전국 하나로마트만 이제 뭐 경상도도 가고 전라도도 가고 뭐
음,
네.
그 목돈을 7천만 원씩이나 몇 년 동안 해가지고 7천만 원 모은 거야?
네. 3, 3년입니다.
그래도 빡세게 했네.
네.
3년.
네.
1년에 거의 뭐 2천만 원꼴로 모았으니까.
네네.
어, 근데 또 갑자기 요식업을 배워요?
그렇게 아, 좀 정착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네.
예.
그 하나로마트 행사를 하면은 이제 지방에서 혼자 있다 보니까, 네.
아, 그쵸.
이게 친구도 못 만나고, 여자친구도 안 만나고, 아, 어떻게 해서든 내가 좀 목돈 마련해가지고 내 장사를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이게 지방에서 했던 건데, 그래서 이제 목돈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네.
음, 돈가스 가게.
요식업을, 네네, 돈가스를 또 이제 강남 이제 가게 가서 한 3개월 정도 배우고, 근데 그게 좀 안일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준비가 덜 돼 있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또 오픈을 해가지고.
음, 음. 친구를 또 직원으로 두고 최악의 선택을 다 했구나.
아, 네네. 네, 최악의 선택을 다 했습니다.
3개월 배우고 친구를 직원으로 써.
네, 네네.
아,
그 감독님이 항상 얘기했던 게 그 원가 계산, 숫자 계산을 되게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그러한 그런 이익 계산을 그냥 싸게만 많이 팔면은 남겠지, 어떻게 해서 남겠지, 이런 생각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예, 그치. 어, 아니지.
네,
내 원가 계산을 잘, 요식업은 특히 내 그 재료비 계산을 철저히 해야지.
네,
재료비 플러스 인건비 플러스 가게 운영비까지 다 포함하고 내 마진이 딱 곱하기 몇 점 몇 프로 딱 들어갔어야지 맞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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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식업은 보통 30%대에서 40%대는 봐야 되는데, 마진율을. 그래야지 내가 힘들지 않아지는데.
근데 또 제가 이제 장사를 했던 곳이 대학동이라고 이제 고시촌 거기서 박리다매로 했거든요.
아,
돈가스를 이제 한 장에 뭐 2,500원 이런 식으로 팔아서 하루에 막 200장씩 튀기는데 몸은 힘든데 돈은 안 되고 100만 원 팔아도 한 인건비 다 나가고 뭐 10만 원, 15만 원 남는.
돈은 안 되지. 유니세프 했네, 유니세프.
네, 네.
봉사활동하러 다녔네.
네. 제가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몇 년, 가게는 몇 년 했어요, 운영을?
네. 3년, 작년까지 3년 했습니다. 32살까지.
오래 했네, 그래도.
작년에. 네, 초반에는 이익이 나가지고 그래도 뭐 적자는 안 보고 계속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나머지 1년에 조금 나태해져가지고 제가 친구 이제 나가고 네네 친구 나가고 원가 계산을 잘 못하다 보니까 가격 올리는 게 또 거기는 이제 다 고시생들이어가지고 쉽지가 않아서 제가 가격 설정을 처음에 애초에 잘못해서 조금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음. 야. 아, 그래서 그랬구나.
1년에. 네. 네.
그러면 배달 일만 하는 거예요?
아, 네. 하면서 네. 아버님 이번에 건강이 좀 안 좋아지셔서 아버님이 쿠팡 그거 배송 일을 하시거든요.
음.
새벽 배송.
아,
근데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제가 그것도 좀 도와드렸어요.
쿠팡.
네네.
그 아버지는 지금 집에 계시고,
네. 아니, 지금은 조금 컨디션이 괜찮으셔가지고 하시긴 하시는데, 이렇게 무리 안 할 정도만 지금 배송을 새벽에 하시고.
음. 아버지도 빚이 많으세요.
아, 네.
아버지 뭐 사업을 하셨어요?
아, 제가 사업을 하셨으면은 원망을 안 했을 텐데, 사업을 안 하시고, 이제 뭐, 그냥 개인적으로 자동차를 뭐 샀다가 팔았다가, 그냥 그런 식으로 흥청망청 이렇게 집에 돈도 안 주시고, 아, 네네, 네, 카푸어를 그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올해 그걸 알았어요.
네. 카퓨어 하셨네, 카퓨어.
병원비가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 고대병원으로 이제 심장마비 이제 되셔가지고 고대병원으로 가셨는데, 근데 병원비가 없으시다는 거.
네. <laughs>
그래서 아버지 뭐 생활비를 집에 준 적도 없는데 돈이 왜 없느냐라고 물어봤는데 빚이 있다고 하시면서 이제 핸드폰 울면서 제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사채로
아,
1억이 있으신 거예요. 항상 뭐 1,000만 원 정도 빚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근데 그걸 보니까 제가 와 정말
사채 1억이면 이자 어마어마할 텐데.
네 그래서 거의 집 대출도 있어가지고 거의 한 3, 400은 그냥 나가는 돈인 것 같은데 계속 늘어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머니는 직장 다니시고요?
어머니는 그냥 식당에서 그냥 일하시고 네 제가
그럼 아버지는 버신 돈 자기가 다 쓰고, 어머니는 어머니 돈으로 생활비하고,
네네 네 네네네 제가 조금 보태드리고
아, 아버님이.
그런데 아버님이 너무 이제 환갑이십니다.
우리 연세가 몇인데, 아버지가?
60. 네네.
60 되셨는데 카푸어를 하셨어?
네. 계속 그냥 젊었을 때부터 빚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아, 어머니가 고생이 많겠네. 아버지 때문에.
저보고 진짜 사는, <laughs> 네.
아버지는 이거,
네.
그 집, 지금 집은 그럼 누구 명의예요?
어머니 명입니다.
어머니 명의에서 돌리면 안 돼, 그거는.
네네. 그거를 또, 그걸 담보로 받아가지고 대출을 받자고 하시는 거예요. 또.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집까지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아, 네네.
자가잖아요, 집은.
그건 자가입니다.
아유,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조금 여유가 생기면은 아버님의 빚도 제가 갚아드리고 싶은데, 이거 장사를 해가지고. 근데 어느 정도만 갚아드리고 약간
아유, 그건 아니야. <laughs> 아버지가 이거는 갚아야지.
아닙니까? 네네.
하, 아유, 아버지가 이거 카푸어 하셔가지고 이렇게 됐으면 정신 차리셔야지.
네네. 아, 그래도 몸이 안 좋으신 게 가족들한테 자꾸 힘들다고 하시니까. <laughs> 네.
아유, 원래 아버지는 조금,
네. 네.
아유, 그게 <laughs> 차를 자기 수준에 맞게 타고 다녀야지.
네.
아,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막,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아니, 본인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얘기하는데, 요즘 중고차 시장은 벤츠 같은 경우에 한 2000, 뭐, 10몇 년도 모델 같으면 되게 싸요.
네. 네. 네.
한 2천만 원, 1,500만 원이면 사.
네네. 네네.
E클래스도.
아, 예.
1,000만 원대면 사, 그냥. E클래스.
아, 안 좋은 거 연식.
2010년도, 2010 몇 년도 모델.
아, 네네. 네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생각을 못 하는 게 차는 1,000만 원짜리 차지만 부속은 1억짜리 부속이 들어간단 말이야.
네.
올라가 트럭 장사를 하고 싶어요.
아, 예. 트럭 장사를 하고 싶은 이유는 제가 오래전부터 유튜브도 보고, 네, 책도 감독님 책을 읽었습니다.
응, 응.
팬입니다, 제가.
어, 음, 음,
두 권 다 읽었거든요. 최근, 네. 네, 그런 거 보면서 되게 감명 깊게 그런 거를 좀 읽었고, 제가 내가 무슨 장사를 한다고 하면은 좀 기본기를 여기서 좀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이 트럭 장사가 아니라 또 감독님이 약간 좀 그런 것들을 좀 배우고 싶어가지고, 네네.
음,
근데 또 과일 장사도 좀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어가지고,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생각에 지원했습니다.
음, 음.
네.
지금 배달 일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저 배달 일 하면 한 달에 수익은 어느 정도 나요?
배달 일 하면은, 다 다른데, 보통, 어, 한 시간에 시급 2만 원 기준 잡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 정도?
네네. 시급 2만 원 정도? 뭐 10시간 타면 20? 뭐 그렇게 되는데, 최근에는 좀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한 15에서 20 정도?
음, 음.
네, 한 10시간 타면. 네.
오토바이는 지금 기종이 뭐예요?
네. 아, P6입니다.
PCS.
네네.
그 혼다 거?
네네네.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는 거?
아, 네. 아, 네.
연비 제일 좋아.
네. 맞습니다.
배달하는 사람들은 다 그거대, 혼다 거.
아, 네.
80% 90%가?
하루에, 네. 하루 그렇게 버는 동안 타도 5천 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네.
예. 그 타는 사람들 말 들으니까 휘발유 냄새만 맡아도 간다고.
네네. 아, 예. 맞습니다.
연비 쩐다고 그러던데.
아, 네. 맞습니다. 네.
다 그거 타고 다니는구나, PCS.
네네.
그래요. 저희 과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네.
본인 이 트럭 장사는 어떻게 보면 쉽다고 할 수도 없고 어렵다고 할 수도 없어요.
네. 네.
솔직한 얘기로. 어떻게 보면 이게 트럭 장사라는 게 뭐 대단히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자기 마음먹기 달려 있는 것 같아.
네.
보면 그 자기가 어떻게 절실하느냐, 그 절실함에 의해서
네네. 네.
이 트럭 장사하면 가치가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뭐 유튜브 본다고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유튜브에 나왔던 60대 중반 분이 많이 나오세요.
네.
후반?
네네.
사투리 쓰시는 분?
네네.
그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평균 저번 달하고 8월, 9월 달은 장사를 좀 못했어요.
네.
그게 한 800만 원 정도 된다고 그러고 수익이.
네네. 음,
이번 달은 한 1,500에서 2,000 나오지 않을까?
음,
지금 예상이 그래요. 우리 예상은.
네네.
이 정도는 이제 상중하로 나눈다고 그러면 아니요.
상.
중. 이게 중. 이분이.
아, 예.
중 클래스.
네네.
뭐 500만 원, 400만 원 버는 사람들이 하 클래스.
네. 아, 네.
5, 4, 예, 이것도 이 400도 못 벌면 이제 이거 하지 말아야 되는 거고.
아, 예.
예. 상클래스 정도 되면 아직 상클래스는 요즘에는 없어요.
네네.
한 3, 4년 전엔 있었는데 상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시즌, 지금이 장사 잘 될 때거든요.
네. 네.
요즘 같은 시즌으로 하면 한 2,000에서 3,000 정도?
음, 네.
이게 상클래스. 이래요, 트럭 장사가.
네네. 뭐, 1억 클럽이 있다고.
아, 1억 클럽이 뭐냐면 1년 동안에 3년 여기 최대 3년 동안 있을 수 있어요.
네. 네네.
3년 동안 있으면서 1년 수익, 순수익이에요.
네.
1년 순수익이 1억을 달성하신 분은 우리가 보통 그 과일 가게 창업하는데
네.
교육을 시켜줘요. 교육 오픈까지.
네.
뭐 상권 분석에서부터 뭐 가게 상권 분석에서부터 뭐 세팅, 거래처 이런 거 하는데 1억 클럽을 달성하시면 무상으로 해준다, 우리가.
아, 예.
네, 내가 해준다. 뭐 이미 과일 가게 한 20 몇 개 차려받고 그래가지고 다 성공적으로 했으니까 그런 거 방법을 알려준다.
아,
예, 거래처까지 다 알려준다.
네네.
그게 1억 클럽에 들어가신 분들한테 특혜죠.
네.
특혜라면 특혜죠.
아,
공짜로 해주니까.
아, 그렇게, 네.
뭐 다른 것도 궁금한 거.
그렇게 지금 나가신 분이 아직 없으신가요? 이게 생긴 게 제가 박 사장님 이후에 책에는 뭐 박 사장님, 네네네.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는. 누구요? 아, 그분?
그분,
그분은, 예, 그분은 오산에 가서 가게 차려서 하시는 거고, 예, 이렇게 1억, 이 프랜차이즈 교육은 안 시켜줬었어요, 우리가.
아, 네. 아, 예.
왜 그럼 우리가 이거 유료로 받고 하는 교육인데, 여기 있는 분들하고 공짜로 해주기가 뭐해서 우리가 그때는 프랜차이즈를 계속 작년까지 9월까지 했었단 말이에요.
네네네. 아, 예. 네네.
운영을 했기 때문에 알려줄 수가 없었고, 이걸 프랜차이즈 과일 가게 자체를 사업을 접었어요.
네네. 네. 네네.
그러면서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우리 트럭 장사들한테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쭉쭉 빨고 있고, 지나가는 사람한테도 물건 주세요 그러면, 아, 어느 거 줄까요? 왼쪽 거 줄까요? 오른쪽 거 줄까요? 5,000원, 10,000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아, 네.
그 사람의 값어치가 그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런데 다르게 생각을 해봐. 대다수의 트럭 장사들이 그렇게 하고 장사를 해.
네.
나만 조금 변하면 블루오션이야.
네. 좀만 열심히 하면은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거든.
열심히가 아니라 내가 다른 결을 보여주는 거죠. 다른 모습을.
아, 네.
소비자들한테도.
네네.
어? 그러면 그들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다르게 보여. 정말 다르게 보여. 엄마들이 굉장히 좋게 본다는 거야.
아, 네.
왜? 자, 이때까지 봐왔던 트럭 장사들은 버릇 싸가지 없고 말도 험하게 하고 막 그랬는데, 이 사람은 안 그러거든.
다 담배 물고. 아, 네.
내가 내 값어치를 그게 만드는 거야.
네.
내 값어치를.
네.
나 역시도 트럭 장사가 그 누가 이 트럭 장사로 돈을 이렇게 벌고 회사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말한 사람 아무도 없단 말이야. 내가 값어치를 만들어낸 거잖아.
네, 맞습니다.
이거에 대한 값어치를.
네네.
트럭 장사가 블루오션이 됐었다는 그 값어치를.
네.
값어치, 그 가치를 만드는 거는 남이 만들어주는 건 허당이야.
네.
내가 만들어야 그게 값어치가 있는 거지. 그게 영원히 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다른 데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게 가치라는 거야.
네네.